박수홍 박수애 나이차이 커플 방송사고, 결혼 발표 재혼 황석정. 박수홍 박수애 나이차이 커플 방송사고, 결혼 발표 재혼 황석정. 탈북한 미녀 방송인 박수애와 방송인 박수홍의 열애설이 불거졌다고 하는데요. 한편 두 사람에 대한 과거 누리꾼들의 응원이 재주목받기도 했었죠. 한편 박수홍과 박수애는 지난 유월 종영된 티비조선 예능 프로그램 남남북녀 일에서 가상 부부로 호흡을 맞춘 바가 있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당시 요가 강사의 꿈을 이룬 박수애와 가상 아내의 성공적인 데뷔를 지켜보며 박수홍의 진심이 담긴 모습이 주목을 받기도 했었는데요. 해당 프로그램에서 박수홍은 박수애가 요가 강사의 꿈을 이룰 수 있도록 물심양면으로 도왔고, 특히 박수애가 강사로서 첫 요가 수업을 진행하기 전 잔뜩 긴장하자 박수홍은 박수애에게 자신감을 북돋워주고 청심환을 챙겨주는 등 외조에 힘쓰는 모습이 그려지기도 했었죠. 또한 박수홍은 첫 수업을 끝낸 뒤 겨우 한숨을 돌리며 안도의 눈물을 흘리는 박수애를 따라 울컥하는 모습을 보이고도 했었는데요. 당시 만감이 교차하는 듯 정말 잘했다라고 혼잣말을 되뇌면서도 계속해서 흐르는 눈물을 닦아내는 박수홍의 다정다감한 모습은 훈훈함을 자아내기도 했었습니다. 이후 박수애에게 수애가 갑자기 우니까 나도 눈물이 났다라며 쑥스럽게 변명을 늘어놓은 박수홍은 박수애를 다독이며 따뜻한 포옹을 선보여 눈길을 끌기도 했었죠. 이 방송 이후 누리꾼들은 천생연분이다. 진짜 잘 어울린다. 방송을 떠나서 정말 결혼했으면 좋겠다. 어려서부터 수많은 아픔을 겪은 박수애를 위하는 마음이 감동적이었다. 진정성이 느껴진다 등 응원의 메시지를 아끼지 않았었습니다. 한편 팔 일 박수홍은 엠비씨 에프엠포유 두 시의 데이트 박경림입니다에 출연, 현재 애인의 유무를 묻는 질문에 당당히 있다고 답했고, 박경림은 혹시 박수애 쓰냐고 재차 질문. 박수홍은 침착하게 답변을 유보해 더욱 누리꾼들 사이 의혹을 불러일으키기도 했습니다. 한편 박수홍은 저는 그렇게 생각한다. 연예인은 누구랑 만나는지 궁금해하고 이래야 한다고 생각한다고 덧붙이며 상대방을 끝까지 밝히지 않았다고 하죠.
한편 두 사람은 방송사고가 나기도 했었는데요. 배에 뜸을 놓기로 한 박수홍은 바닥에 누웠고 박수애는 배에 손을 올려놓았다. 하지만 갑자기 박수홍이 벌떡 일어나며 당황스러워했어 했습니다. 당시 박수애의 손이 실수로 박수홍의 중요 부위에 살짝 닿은 것이는데요. 이에 두 사람은 서로를 쳐다보지 못하고 민망해하는 모습을 보여 웃음을 자아내기도 했었죠. 한편 님과 함께에서는 박수홍이 윤정수의 절친으로 나와 황석정과 깜짝 소개팅을 하기도 했었는데요. 이날 박수홍의 자신의 이상형을 설명하며 이런 말 하기는 그렇지만 몸으로 서로를 알아볼 수 있다. 그런 부분도 중요하다고 말했다고 하는데요. 이어 박수홍은 중요하게 생각하는 첫 단계가 손을 잡았을 때 느낌이 있을 때라고 설명하며 은근슬쩍 황석정의 손을 잡아 화제가 되기도 했었죠. 박수홍 박수애 나이차이 커플 방송사고 결혼 발표 재혼 황석정. 박수홍 박수애 나이차이 커플 방송사고 결혼 발표 재혼 황석정. 탈북한 미녀 방송인 박수애와 방송인 박수홍의 열애설이 불거졌다고 하는데요. 한편 두 사람에 대한 과거 누리꾼들의 응원이 재주목받기도 했었죠. 한편 박수홍과 박수애는 지난 유월 종영된 티비조선 예능 프로그램 남남북녀 일에서 가상 부부로 호흡을 맞춘 바가 있기도 합니다. 했었는데요. 당시 만감이 교차하는 듯 정말 잘했다라고 혼잣말을 되뇌면서도 계속해서 흐르는 눈물을 닦아내는 박수홍의 다정다감한 모습은 훈훈함을 자아내기도 했었습니다. 이후 박수애에게 수애가 갑자기 우니까 나도 눈물이 났다라며 쑥스럽게 변명을 늘어놓은 박수홍은 박수애를 다독이며 따뜻한 포옹을 선보여 눈길을 끌기도 했었죠. 이 방송 이후 누리꾼들은 천생연분이다. 진짜 잘 어울린다. 방송을 떠나서 정말 결혼했으면 좋겠다. 어려서부터 수많은 아픔을 겪은 박수애를 위하는 마음이 감동적이었다. 진정성이 느껴진다 등 응원의 메시지를 아끼지 않았었습니다.
한편 팔 일 박수홍은 엠비씨 에프엠포유 두 시의 데이트 박경림입니다에 출연, 현재 애인의 유무를 묻는 질문에 당당히 있다고 답했고, 박경림은 혹시 박수애 쓰냐고 재차 질문. 박수홍은 침착하게 답변을 유보해 더욱 누리꾼들 사이 의혹을 불러일으키기도 했습니다. 한편 박수홍은 저는 그렇게 생각한다. 연예인은 누구랑 만나는지 궁금해하고 이래야 한다고 생각한다고 덧붙이며 상대방을 끝까지 밝히지 않았다고 하죠. 한편 두 사람은 방송사고가 나기도 했었는데요. 배에 뜸을 놓기로 한 박수홍은 바닥에 누웠고 박수애는 배에 손을 올려놓았다. 하지만 갑자기 박수홍이 벌떡 일어나며 당황스러워했어 했습니다. 당시 박수애의 손이 실수로 박수홍의 중요 부위에 살짝 닿은 것이는데요. 이에 두 사람은 서로를 쳐다보지 못하고 민망해하는 모습을 보여 웃음을 자아내기도 했었죠. 한편 님과 함께에서는 박수홍이 윤정수의 절친으로 나와 황석정과 깜짝 소개팅을 하기도 했었는데요. 이날 박수홍의 자신 무엇보다 당시 요가 강사의 꿈을 이룬 박수애와 가상 아내의 성공적인 데뷔를 지켜보며 박수홍의 진심이 담긴 모습이 주목을 받기도 했었는데요. 해당 프로그램에서 박수홍은 박수애가 요가 강사의 꿈을 이룰 수 있도록 물심양면으로 도왔고, 특히 박수애가 강사로서 첫 요가 수업을 진행하기 전 잔뜩 긴장하자 박수홍은 박수애에게 자신감을 북돋워주고 청심환을 챙겨주는 등 외조에 힘쓰는 모습이 그려지기도 했었죠. 또한 박수홍은 첫 수업을 끝낸 뒤 겨우 한숨을 돌리며 안도의 눈물을 흘리는 박수애를 따라 울컥하는 모습을 보이고도.